안녕하세요. 다육테라스입니다. 오늘은 모건뷰티 이 아이 이렇게 초록초록하니 요럴 때부터 꽃이 활짝 핀 분홍분홍하니 연분홍색의 꽃을 피울 때까지 아, 제가 찍었습니다. 동영상을. 그래서 얘네들이 하루하루 자라는 모습을 담아봤는데 어, 눈으로는 잘 안 보이겠죠. 하지만 초록색에서 연분홍으로 바뀐 거는 보이실 겁니다. 아, 지금부터 지금 바뀌고 시작하고 있어요. 이제 색깔이 약간 들어왔죠? 너무 귀염귀염하니 이쁘죠? 얘가 꽃이 피면 얼마나 이쁠까요? 연분홍 색깔이 아주 이쁘게 필 것 같죠? 너무 이뻐요. 제가 꽃이 빨, 빨리 피라고 <laughs> 빨리 피라고 제가 커피 먹은 걸 잘라갖고 저렇게 뒤집어 씌워놨더니 좀 색깔이 빨리 들어오네요. 저 꽃 핀 것 좀 보세요. 이쁘죠? 분홍분홍 아주 연분홍하니 너무 이쁘죠? 제가 뚜껑을 한번 벗겨볼게요. 아유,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. 어떻게 요렇게 꽃들이 요렇게 필 수 있을까요? 아주 그냥 색깔이 연한 분홍색으로 너무 이쁘게 피었어요. 이러니 내 마음을 얘네들이 잡을 수밖에 없죠. 너무 사랑스러워요. 몇 날 며칠을 찍었어요. 제가 동영상으로. 이렇게 해서 간직하고 싶어서 오늘은 덮였어요. 예쁘죠? 분홍분홍하니 햇살 받아갖고 아주 이쁘네요.
아유, 이쁘다. 이쁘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. 귀엽고 이쁘고. 아유, 저 꽃 좀 보세요. 꽃이 지금 몇 개가 붙어서 저렇게 아주 만개를 했을까요? 너무 이쁘네요. 아, 조금 오늘은 어둡네요. 어제보다는 더 피었는데 눈에 안 보이네요. 잘. 핀 게 이렇게 눈에 탁 안 띄네요. 이뻐요. 너무 사랑스럽죠? <laughs> 좀 어둡죠? 오늘은 어둡네요. 오늘은 더 폈습니다. 아, 진짜 더디게 피네요. 제가 이 촬영 끝나면 그 커피 먹었던 그 플라스틱 통을 또 씌워 놓거든요. 그래서 이게 며칠 만에 이렇게 핀 거예요. 그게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. 아유, 너무 이뻐요. 너무 사랑스러워요. 아유, 이뻐라. 얘네들을 들여다보고 있어 보세요. 얼마나 앙증맞고 귀엽고 이쁘고 사랑스러워요. 얘는 아직 뭐 몇 년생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데려올 때는 작은 아이였었잖아요. 근데 여름 나고 겨울 지금 나면서 요만큼 컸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꽃을 피워주고 너무 사랑스럽죠. 너무 이뻐요. 이 아이들을 보면 마음이 진짜 차분해지고 기분이 업되고 또 눈도 아주 밝아지는 느낌? 예쁘죠? 이렇게 한참을 피어 있다가 어, 한, 한 달도 넘게 두 달, 거의 두 달을 피고 있더라고요, 얘네들이.
작년에는 꽃이 한 두 송이 정도 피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이렇게 네 송이가 폈네요. 근데 저 한 송이에 조그만 꽃이 몇 개가 붙어 있게요. 셀 수 없이 많아요. 한 삼십 개는 될 것 같아요. 그냥 짐작으로. 너무 이쁘죠? <laughs> 이쁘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. 이렇게 몇 날 며칠을 찍으면서 이렇게 눈에 담고 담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봅니다. 유치님들은 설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잘 세셨나요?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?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재미있고 만나는 설 음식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 가지셨을 거예요. 또 이제 헤어지면 또 추석이 돼야 만날 수 있는 그런 가족들도 있으시고 또 매일 같이 있는 가족들도 있겠지만 이런 날은 모여서 재미있게 수다도 떨고 사랑 주고받고 <laughs> 아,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남은 시간 더 즐겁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